어떤 점 위주로 소명하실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뭐 소임을 다하지 못한 사람으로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네.
영장 집행 막았다는 혐의 인정하십니까?
저는 정당한 경호임무 수행을 한 겁니다.
네, 누구 지시로 관저진입 막았나요? 대통령 지시인가요?
지시가 아닙니다. 법률에 따라 경호임무 수행을 한 겁니다.
이 차 영장 집행 당시에 경호처 내부 분열 분위기 전해졌는데 사실인가요?
어, 일부 사실과 다른 점이 많습니다.
업무 무관한 대통령 생일 등의 경호처 직원 동원한 거 사실인가요?
동원한 적 없습니다.
직원들에게 무기 사용이나 무장 지시하신 적 있나요?
무기 사용 뭐요?
무기 사용 지시하신 적 있으십니까?
없습니다. 무기는 경호관들한테 근무 중에 평시에 늘 휴대하는 장비입니다. 그 영장 집행 과정에서 제지를 위해서 별도의 무기를 추가적으로 휴대하거나 한 적은 없습니다.
충돌 대비해서 무장이나 무기 사용 지시하신 건 있나요?
없습니다. 오히려 일 차 저지선인 정문이 뚫리고 마지막 삼 차 저지선에서는 저희가 근접요원으로 구성돼서 배치가 돼 있었지만 대통령님께서는 어, 적은 숫자로 저 많은 경찰 인원들을 막아내려면 무력 충돌밖에 없지 않겠느냐, 절대 그래서는 안 된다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그동안 영장 집행에 불응한 것은 수사권이 없는 공수처가 초법적이고 불법적인 영장에 대해서 바로잡고자 하는 마음에서 내가 그동안 어, 출석하지 않은 거지, 이렇게까지 충돌과 유혈 사태가 초래되는 이 과정이 뻔히 보이는 상황에서 이건 아니다, 내가 출석하겠다 어, 결심하셨습니다.
네, 그럼 현재 경호처 직무에서 배제된 상태이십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윤 대통령 생일 축하 노래까지 만든 건 사적 유용으로 보시지 않습니까?
반대로 여러분들은 생일 친구들이 축하 파티나 생일 축하송 안 해주나요? 그거는 업무적인 걸 떠나서 사람이 살아가는 세상입니다.
그걸 경호처가 했다는 거에 대해서 비판이 나오는 건데요.
경호처도 참모기관이고 경호기관이고 근접해서 모시는 기관입니다. 우리가 옆에 있는 책상 옆에 앉아있는 동료가 생일이라도 그렇게 해주지 않습니까?
경호처 직원이 안마했다는 건 사실인가요?
처음 듣는 얘기입니다.
노래 제작에는 그럼 세금이 안 들어간 건가요?
세금 들어간 적 없습니다.
이게 경호 업무와 어떤 연관이 있나요?
경호 업무 외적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경호, 아, 말씀해 주십시오.
생일,
경호처 성- 창립 육십 주년에 대통령 생일 파티 기념 겸해서 같이 하신 거 아닌가요?
육십 주년 맞습니다.
지금 질문, 여러분 지금 질문 자체를 경호 업무와 관련 이런 진입과 관련된 이런 불법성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지금 공무집행 방해라는 이유로 출석을 하는 거지, 그런 여러분들이 그 사안과 관련 없는 무관한 질문들을 하지 마시고 그 공무집행 방해 관련해서 일 차 때 들어오면서 손괴를 하고 갔던 그런 진입 과정의 문제, 불법성 이런 쟁점에 관련된 질문을 하셔야지.
육십 주년. 예. 제가 오늘 특수공무집행 방해와 직권남용으로 출석하게 됐습니다. 여러분들 그날 당시 생방송을 보셔서 알겠지만 어, 영장 집행을 하러 온 공수처나 국수본은 사전에 저희에게 어떠한 영장 제시나 고지도 없고 협의도 없이 일방적으로 군사시설인 정문을 손괴하고 침입했습니다. 그 이후에 벌어진 저희가 어, 정당한 경호 임무 수행에 대해서 특수 공무 집행 방해와 직권남용으로 저를 체포하고 어, 출석하라고 하니 어, 응하긴 하지만 어, 생방송으로 생상이, 생생히 보셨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무엇이 옳고 그른지는 국민들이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아니, 사- 말씀하신 게 사실관계가 좀 다른 것 같은 게 일 차, 일, 이 차 영장 집행 과정에서 정문에서부터 공수처 검사가 영장 제시한 거 아닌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근데 방금 차장님 말씀하신 전 국민이 보신 방송에 영장 제시하는 모습이 잡혔거든요.
보십시오. 그 앞에 누군가 있었겠지만 저도 봤습니다. 티비를 통해서. 저희 직원한테 단 한 번도 고지한 적 없습니다.
그 법원이 발부한 영장인데 그걸 막을 권한이 경호처에 있나요?
저희는 영장이 정당한지 옳은지 판단하지 않습니다.
법원이 발부를 했는데.
주어진 법률에 따라 저희 경호 임무 수행을 하는 것입니다.
그게 자의적으로 판단한 거 아닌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아시겠지만 저희가 현재 관저지역은 군사시설 보호 제한구역, 국가중요시설 각급, 보안시설 각급, 경호구역, 특정경비지구로 지정되어 있는 지역입니다.
경,
그곳을 들어오려면 책임자의 승인이 필요합니다.
경호처 내 언론과 접촉한 직원 색출하고 있다는 거 사실인가요?
그런 적 없습니다. 색출한다고 색출됩니까, 그게?
어제 일부 직원에 대해서 대기 발령 지시하신 건 맞나요?
뉴스를 보고 통해 알았습니다.
사실이 아니라는 취지신가요?
그건 제가 보고받지 못했습니다. 임무 배제나, 임무 배제나 이런 부분은 제 권한이 아니고 밑에 본부장이나 부장급 권한입니다.
오늘 어떤 점 위주로 소명하실 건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 일 차 집행, 영장 집행 과정에서
들어오시죠. 들어오시죠.
말씀하시죠.
네. 마지막으로 한
네, 마지막 말.
예.
말씀 하시고 가겠습니다. 예.
집행 과정에서 있었던 시간대별 모든 제 그 경호 임무 활동을 그대로 다 소상히 밝히겠습니다. 어, 예. 이상입니다. 어, 대통령께서 어, 여러 가지 뭐 말씀을 많이 하셨지만 제가 어, 현재 지금 경호처장 직무대행자로서 어, 드릴 말씀이 적절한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이 추운 겨울에도 차가운 바닥에서 오로지 자유 대한민국을 위해서 음, 지키기 위해 저렇게 지지하시는 분들을 생각할 때마다 마음이 아프다. 내가 더 기운 차려서 꿋꿋이 자유 대한민국을 지켜내겠다. 너도 너의 본연의 임무를 소임을 다해라. 네가 그동안 약 삼십 년 동안 일곱 분의 대통령을 모셔왔지 않느냐. 윤석열을 모신 게 아니다. 헌법기관인 대통령을 모신 거기 때문에 그런 소임을 다해라 말씀하셨습니다. 자꾸 경호처를 뭐 특정 대통령의 뭐 사병 집단이니 뭐니 하는데 저희는 지금 이 순간에도 전직 대통령도 네 번에 모시고 있고 현직 대통령도 경호하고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과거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렇고 미래에도 그랬듯이 저희에게 주어진 경호 대상자의 절대 안전을 위해서 경호 임무 수행을 하는 것뿐입니다. 언론에서 이렇게 혐의하거나 조직을 집단적으로 이렇게 무력화시키는 것은 부적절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지지자 말고 국민분들께 사과할 의향 있으신가요?